사백칠십이 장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하네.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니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신 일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모든 의심 물리치면 허약한 마음 사라지니 주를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 주 예수는 자비하사 크신 사랑 베푸시니 지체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 받으리라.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다 함께 사도들의 신앙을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십육 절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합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음녀에 관한 말씀을 하는 중에 예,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는 것은 지혜다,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한다, 그런 뜻입니다. 본문은 생명을 주는 지혜와 대조적인 음녀에 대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녀가 유혹하는 길은 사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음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에서 떠나 세상의 풍요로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음녀가 유혹하는 길은 풍요로움이 넘쳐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그들의 집은 사망으로 유혹에 넘어온 자들을 스올로 끌고 갑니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습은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영원한 죽음을 심판으로 받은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과 뱀의 유혹 앞에서 뱀의 유혹을 선택한 순간 그들은 선악과를 보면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열매로 보여졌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이것은 유혹입니다. 허상입니다. 우리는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었던 자들입니다. 바로 원죄가 우리를 지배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는 말씀의 경고처럼 우리는 스스로 사망의 권세를 이길 힘이 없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망에서 끌어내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의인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이런 경험을 하는 자를 복 있는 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복 있는 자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래서 세 가지 아니하고 그렇게 되어 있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두 가지에 힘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다음과 같이 적용하겠습니다. 지혜가 우리를 구원한다. 음녀의 유혹에서, 세상 유혹에서, 세상의 가치관에서 우리를 구원한다. 그렇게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지혜와 음녀의 유혹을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조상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유혹 가운데서 분별력이 떨어져서 결국은 마귀의 유혹을 받아들임으로 타락하게 된 것을 우리는 교훈 삼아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 일 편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세 번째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연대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돌아온 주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기도연대의 핵심이 뭐냐? 새벽 기도입니다. 새벽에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만 제대로 하면 정오 기도도 저녁에 밤 아홉 시에 드리는 구국 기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삶을 구원시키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시면 어, 새벽 예배 시간에 성전에서 새벽 예배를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새벽형 인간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한번 목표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저녁에 좀 일찍 주무시고 새벽에 일어나서 그 좋은 새벽 시간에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또 직장도 이왕이면 좀 일찍 출근하시고, 또 필요한 자기 개발을 위한 공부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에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만약에 성전 예배가 어려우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도 어려우신 분들은 정한 시간을 만들어서 새벽 예배에 참여하면 좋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정해놓은 시간을 우리가 지키는 노력이 없으면 몇 번 하다가 바빠서 중단하게 됩니다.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해서 성공한 사람을 제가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거죠. 내가 차를 타고 출근할 시간에 새벽 기도 영상을 듣기만 해도 되잖아요. 운동을 하면서 듣기만 해도 되잖아요.
최근에 우리 부교역자들이 제가 차에서 핸드폰을 이제 줄을 연결해서 충전하고 이렇게 한 것을 보고는 목사님 요즘 무선으로 충전하는 게 있습니다. 그거 하나 설치해 드릴까요? 그러더라고. 아, 그럼 설치해라. 제가 얘기는 들었지만 어, 설치를 못해서 내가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냥 줄을, 어, 일일이 줄을 따로 연결하지 않아도 되고 어, 그 무선 충전기에 예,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알고는 있었지만 실행을 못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블루투스로 핸드폰하고 연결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차량하고 핸드폰하고 연결을 해놓으니까요, 전화가 와도 따로 전화기 들 필요가 없습니다. 차에서 그냥 다 되는 거예요. 이런 첨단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다 있는 것을 이제야 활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청소년들, 우리 어린이들은 흔히 디지털 세대라 그래요. 디지털 원주민이라 그래요. 이 아이들은, 청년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핸드폰을 만지고 핸드폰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도 이런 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난 총회 때 총회에서 총회 교육방송국을 개설하기로 결의를 하고 또 준비를 그동안 여러 해 준비를 했습니다. 드디어 이번 주 목요일에 교육방송국 출범 예배를 드립니다. 거기에서 이제 새해부터 유치부, 그 다음에 아동부, 또 좀 더 준비를 하면 청소년부까지 예배를 드리는 데 필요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청소년들이 그 영상을 잘 봐야 되는데 볼 수 있도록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교육방송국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면서 어른들의 시각으로 이것을 만들 것이 아니라 그 청소년들의 시각, 어린이들의 시각에서 이 컨텐츠를 만들자. 그래서 그 분야의 사역을 하는 전문가들, 신학교 교수님들, 목회자들을 영입을 해서 그분들이 제작하도록 하는 겁니다. 뭐 기도하고 돈 내고 후원하고 하는 것은 어른들이 하고, 어, 실제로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젊은 분들이 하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그들 수준에 맞게 말씀이 들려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이 말씀을 하루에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말씀 묵상 자료를 만들고 그 설교한 다음에는 또 그것을 적용하는 목회 서신을 또 보내드리고 이 목회 서신을 어, 청소년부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한 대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내일, 모레 계속되는 삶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래서 단순 반복 지속, 단반지 운동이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오늘 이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 예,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받고 기도하도록, 어, 그래서 거룩한 습관이 형성되도록 기도합니다. 오늘은 예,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천안 롱인교회, 또 페루 선교회, 그리고 대만 일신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집중적으로 사역하는 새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한국교회가 파송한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들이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오히려 선교의 본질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분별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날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우리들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할 때도 말씀으로 기도로 마무리하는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페루 선교회, 또 천안 농인교회, 그리고 대만 장로교회, 루카이노회, 일신교회와 함께 거룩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그러므로 천안 지역의 이천오백 명의 농인들에게, 페루의 이천오백만 명의 페루의 국민들에게, 또 대만의 많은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마음껏 증거하는 귀한 선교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음녀의 유혹을 분별하도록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룩한 습관이 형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안 지역의 이천오백여 명의 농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농인교회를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끝까지 동역하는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페루 선교회를 통하여 페루의 이천오백만 명의 영혼들에게 복음을, 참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며 파송된 여덟 가정의 선교사님과 우리 교회가 파송한 김명수 선교사님을 통하여 놀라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대만 장로교 루카의 노회 일신교회 왕명중 목사님과 성도들에게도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파송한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들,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본질을 회복하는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더 뿌리가 깊이 내려지는 귀한 선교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계획되지 모든 목회 일정 위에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와 생업 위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기도를 함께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